자, 확률과 통계 페이지 백육십일 페이지에 이백칠 번, 이백팔 번, 이백구 번이요. 그거랑 어, 연습 문제 백오십 번하고 백오십이 번 음, 한번 볼게. 페이지 백육십일 페이지에 이제 확인 체크 이백칠 번인데 봐봐. 지금 확률 밀도 함수의 범위가 에프엑스가 어떻게 나왔냐면 두 개로 나뉘죠. 식 자체가 케이엑스, 또 하나는 이케이. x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얘는 직선이, 얘는 기울기가 있는 직선이 되죠. 얘는 기울기 없으니까 뭐 일자로 그려지는 거야. 근데 얘는 영부터 어디까지야? x가 이까지. 얘는요, 이부터 x가 어디까지? 삼까지. 얘가 확률 변수 정해준 거야. 영부터 삼까지만 해라 이런 얘기. 그때 k 값 구하래. 그때까지 확률이 일이랬죠. 그죠? 그럼 나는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봐. x가 영, 이, 삼 이렇게 쪼개져 있죠. 이거는 직선이에요. 무조건 끝값 집어넣으면 돼. x에다. x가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이 집어넣으면 뭐야? 이 케이. 여기를 지나는 거야. 이런 직선. x가 이부터 삼까지는 x가 없잖아. 그럼 이일 때도 이 케이고 이 점 일일 때도 이 케이, 삼, 삼, 이 점 이일 때도 이 케이, 이 점 오일 때도 이 케이, 삼일 때도 이 케이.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끝. 이 그래프. 기본 아니니? 얘가 확률이랬잖아. 얘가 확률 변수고요. 그럼 이거의 넓이가 뭐가 돼? 기본. 당연히 일이 돼야 되겠죠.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거야. 확률 분포에서 밑에 거 있는 확률 더한 게 다 일이었잖아. 걔랑 똑같은 거. 이산에서는 이 넓이가 일이 된다. 그럼 이 넓이 어떻게 구할래? 뭐 이렇게 나눠서 구해도 되고요. 한 번에 사다리꼴 넓이로 가도 되고. 여 길이가 일. 자, 이렇게 되죠. 이 길이가 일. 요 길이가 삼. 높이가 이 케이. 이거 넓이가 일이 돼야 돼. 사다리꼴 넓이 이분의 일에 아랫변하고 윗변 더한 거 삼 더하기 일 곱하기 높이 이 케이. 이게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이죠. 사 케이가 일이 되니까 케이는 뭐 나와? 어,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제발 풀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위에 거 다시 풀어보고 봐라. 그냥 막 보지 말고. 이백팔 번.
얘 절대값 나와 좀 어렵죠. 에프엑스가 절대값 x 빼기 일. 범위가 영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x가 이까지. <clears throat> 그때 밑에 거는 확률 구하래. 일단 이 그래프 먼저 그려봅시다. 얘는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찌그랬잖아. 그러니까 물론 이 그래프가 조금 어렵죠. 절대값 일에서 꺾이는 그래프에는 일일 때 영이죠. 영 집어넣어봐. 영일 때 뭐야? 마이너스 일인데 플러스 일이 돼버리지. 이 집어넣으면요 뭐 돼? 절대값 일이 돼버려. 얘는 이런 그래프가 돼. 영부터 이까지 정의 때려. 지금 당연히 이거 넓이 뭐 나와? 이거 넓이는 당연히 일이 나오겠죠. 왜? 이거의 정의, 그 확률 변수를 때렸을 때 영부터 이까지 확률은 무조건 일이 돼야 되니까. 근데 뭐 구하래 여기? 이거 구하래. 확률 구하래. 이분의 일부터 x가 어디까지? 이분의 삼까지 확률 구하래. 이거 내가 저번에 이거 쉽게 구하는 거 얘기하지 않았니? 이분의 일은 여기야. 이거 얘는 그냥 구해도 돼. 이분의 일 이거죠. 여기야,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삼은 요거 딱 반이 되겠지. 이거 넓이가 확률이죠. 근데 어차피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거, 이게 전체 넓이하고 요거 넓이 더한 게 일이 되잖아. 그 얘하고 얘 넓이 똑같죠. 그럼 뭐야? 이거 요쪽에서 이거 하나의 넓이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때려도 되지 않아? 맞죠? 그러니까 요거 하나의 넓이만 구한 다음에 곱하기 이 할 거라고. 넓이 똑같으니까. 근데 하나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닮은 비용할 거야. 근데 저번에 이거 기억나지? 이거 지금 전체 확률은 뭐가 돼? 이거 파란 거 전체 확률 이분의 일이 돼. 곱하기, 봐봐. 이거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그리고요. 이렇게 쪼개버리면 지금 안에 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버리지, 그지? 그럼 여기 사각형 네 개가 전체 넓이가 이분의 일이었는데 노란 거는 전체 네 개 중에 몇 개를 가져가? 한 개를 가져가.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근데 이런 게 몇 개 있어? 이쪽도 있지. 그래서 곱하기 뭐? 이. 그래서 저 확률은 뭐 나와? 이 확률은, 이 확률은 답이 사분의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냥 닮은 비로 풀어버리면 된다. 그 다음 이백구 번이요. 이백구 번.
이게 여기가 어려운 이유는 기초가 부족해서 그래. 그래프를 그릴지 몰라서. 에프엑스가 일 마이너스 얘는 뭐가 되냐면 어, 이분의 일 엑스. 근데 x 범위가 영부터 어디까지야? 영부터 이까지야. 정의역. 그려 얘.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 곡선 안 나. 다 직선이야. 그럼 끝점만, 절대값이 안 나온 이상 끝점만 집어넣으면 돼. 절대값은 중간에 꺾이는 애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꺾이는 애는 누구냐면 절대값이 영이 되는 x값만 집어넣으면 돼. 그 끝점 찍어버리면 돼. 자, 얘 x에다 영 집어넣어 볼게. 영, 일, 이 집어넣어 볼게. 이, 영, 끝. 끝났잖아. 일, 이. 얘야, 얘. 야, 이거 넓이 구해봐. 이 곱하기 일 나누기 일. 이분의 일이잖아. 근데 얘가 뭐 구하라고 했냐면 이렇게 나왔어. x가 영부터요 a까지 이거 넓이가 뭐래? 사분의 삼이래. x가 영부터 a까지. 그럼 이런 얘기지. 영부터, 영부터 어디까지 갔는데 영부터 어디까지 가니까 이거 넓이가 뭐라는 소리야? 사분의 삼이라는 소리야. 이거 넓이가. 뭘로 풀어줄까? 식으로 풀어줄까? 얘 쉽게 나옵니다. 얘는. 얘 a는 일이야. 쉽게 풀어줄게. 왜 a가 일인지 알아? 그 다음 두 번째 다른 방법 풀어줄게. 여기가 a가 일이 되면요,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똑같으니까 얘는 일 대 이 닮음인데, 좀 정확히 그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면. 그렇게 되면 아까랑 똑같이 삼각형 이렇게 만들어 볼게. 이렇게 만들어 보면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이 넓이하고 이 넓이가 다 똑같습니다. 그럼 영부터 a까지가 사분의 삼이라는 소리는 다른 말로는 a부터 이까지는 사분의 일이 돼야 돼. 딱 맞잖아. 네 개 중에 세 개, 네 개 중에 한 개 A. 그럼 a는 뭐 나와? 일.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냥 이해하면. 그러니까 a는 일이 돼. 이거 식으로 풀어보면요. 이렇게 여기 식으로 풀어볼게. a를 구하러. 그럼 내가 이 값을 a라고 잡았어. 그럼 이, 이거 넓이가 사분의 삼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일이 되고요. 요 길이가 a가 되죠. 높이만 구하면 돼. 높이는 이 직선이 일 빼기 이분의 일 x인데 이거의 x좌표가 a가 되니까 여기다 a를 집어넣으면 높이가 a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a가 돼버려. 그럼 이거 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해요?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아까랑 똑같죠. 이분의 일에 어, 아랫변의 길이가, 아랫변의 길이가 이거죠. 일. 이게 뭐, 뭐 이걸로 해야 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더하기 일 곱하기 높이가 이거죠. A. 이게 뭐가 돼야 돼? 응, 사분의 삼이 돼야 돼.
이렇게 가도 되고 또 이걸로 가는 게 더 쉽지 않냐? 그냥 이 삼각형 넓이가 사분의 일 되는 거 아니야? 확률 일이 되니까. 그럼 얘는 계산하면요. 이분의 일에 이 빼기 이분의 일 a가 되고요. 빨리 그지 같잖아. 이 차 방정식 나오고 a가 사분의 삼이 돼. 양변에 사를 다 곱합시다. 사 곱하니까 이지. 전개. 사 마이너스 a 이거에 a 사 곱했죠. 삼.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사에이가 삼이니까 a제곱 빼기 사에이 더하기 삼은 뭐가 돼? 영이 돼. 맞지, 그죠? 이거 인수분해하면 a가 뭐 나옵니까? a가 삼하고 뭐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되는데 지금 a라는 애는 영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되지. 그럼 삼이 될 수 있다? 없겠죠. 그 답 뭐가 되는 거야? a가 일 되는 거야. 이게 쉽니? 이게 쉽니? 그러니까 얘는 이해를 하면 되게 쉬워버려. 어떤지 알겠죠? 그 다음 페이지 백육십삼 페이지에 음 맞죠? 그 연습 문제 백오십 번하고 백오십이 번 갈게. 뭐 얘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백오십이 번 좀 어려울 수도 있죠. 영부터 정의역을 한 게 영부터 x 이까지 정의 때렸네. 그때 에프엑스가 a의 일 마이너스 x, 영부터 x가 일, b의 x 빼기 일, 일부터 x가 어디까지야? 이까지야. 그릴 거야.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 확률 구하래. 한번 가볼게. 정의역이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에 이까지인데 나뉘지, 그지? 식이 두 개로 나뉘. 근데 여기 나오는 거 무조건 직선이라니까. x에 관한 식이 일 차식이잖아. 그럼 직선이야. 그냥 집어넣어. 점 두 개 경계. x에다 영 집어넣으니까요. x 영 집어넣었지. 그럼 a가 되죠. a 어딘지 몰라. 그냥 대충 찍어. 일 집어넣어. 영이죠. 여기야, 여기. 예, 예. 일 집어넣으니까 여기 이 집어넣으니까 뭐야? 이비. 몰라 어디 있는지. 대충 찍어 그냥. 여기 있다고 쳐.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나와 있는 힌트는 하나밖에 없지 않냐? 두 개 하나 더 있네, 뒤에. 첫 번째 힌트는 어, 어차피 이거의 넓이는 다 뭐가 돼야 돼? 이거, 이거 넓이는 확률이니까 일이 돼야 돼. 맞죠, 그죠? 근데 이거 넓이 구하는 거 골 때리네요. 이비에이.
그냥 이거, 이거 넓이가 이렇게 돼버려, 그냥. 이분의 A 더하기 B가 돼. 계산을 하면. 왜 그렇게 되는지 이해되냐? 잘 봐. 밑변 곱하기 높이. 이 길이 이렇게 해볼까? 지금 가로 길이가 이인데, 가로 길이가 이인데, 이 길이를 내가 뭐라고 잡을까요? 뭐 X라고 잡을게. 여기를 Y라고 잡을게. 그럼 X랑 Y 더하면 이지. 그럼 이거 넓이가 일이 되니까 이거 넓이를 구해볼게. 이분의 일에 A 곱하기 X가 되고요. 이분의 일에 이비 곱하기 뭐가 돼? Y가 돼. 맞죠? 여기까지. 와, 이거 안 나오네. 길이가 달라서 안 나오는구나. 어, 미안합니다. 어, 이거 안 나오네요. 어, 이거 안 나온다. 아, 바보짓 했네. 미안해. 여기 일이지. 이 길이 일이네. 그냥 넓이 나오네, 그냥. 그럼 제 넓이는 이분의 일의 A가 되고. 그죠? 이분의 일 곱하기 높이 곱하기 밑변. 얘도 이 길이 일이죠. 얘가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에 일 곱하기 이비. 이게 확률이니까 일이 돼야 돼. 그럼 첫 번째 식이 나오죠. A 더하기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B가 뭐가 돼? 일이 돼. A 더하기 이비는 뭐 나와? 이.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는요. 일부터 이까지의 확률이 육분의 일이야. 아, 근데 여기 아까 구하지 않았냐? 일부터 이까지의 확률이 이게 뭐라고? 이게 육분의 A랍니다. 근데 이거 넓이는 아까 구했지. B가 뭐라는 소리야? 육분의 A란 소리네. 그죠? 우리는 뭐 구하래? A 빼기 B 구하래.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B 대신에 육분의 A. 대입하면 되죠? 식 두 개 다 나왔으니까. 집어넣으니까 A 더하기 삼분의 A가 뭐야? 이. 삼분의 사에이가 이니까 삼분의 사에이가 이야? 그럼 A는? 네, 암산 안 되죠? 어, 실은 내가 안 돼서 그래. A는 사분의 삼을 곱하기 이분의 삼이 돼버리네. 맞죠? 여기다가 이분의 삼 집어넣어. 이분의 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삼, 사분의 일이 돼버려, B는. 됐죠? 여기까지. 맞니? 계산한 거?
아니네, 여기 틀렸네. A에다 이분의 삼을 집어넣으면요, 십이분의 십이분의 사니까 B 사분의 일 맞네? 음, 어디가 틀렸을까? 아, 여기 틀렸네요. 봐, 내 집에 갈 때가 됐어. 니네 때문에 집에 못 가고 있잖아. 삼각형 이해 안 했네. 지금 일부터 이까지 확률이 육분의 일인데 이 가로의 길이가 일, 높이가 이 비. 뭐니? 자, 미안합니다. 얘 다시 갈게. 왜냐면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 비가 아니라 여기가 B입니다. 여기서 틀렸어요. 자, 미안해 얘들아. 집에 가고 싶어서 그래. 다시 집중할게 좀만. 여기가 B가 돼. 그럼 이거 넓이는 이분의 일에 A 더하기 이분의 일의 B가 되죠. 여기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A 더하기 B가 뭐 나와? 얘가 이가 되는 거야. 거기 힌트에서 일부터 이까지의 확률이 육분의 A라고 나와 있죠. 그죠? 여기 확률은 일 곱하기 B, 아, 이분의 일 B가 뭐라는 소리야? 이게 육분의 A란 소리입니다. 그럼 얘를 계산하면 여기 약분되죠. 이 B는 뭐 나와? 삼분의 A가 돼버리죠. 얘를 어디 집어넣을 거야? 여기 집어넣을 거야. 그럼 집어넣으니까 그 아까 운 좋게 맞았네요. 근데 A는 말이 돼? 삼분의 A 더하기 A 더하기 삼분의 그 삼분의 사이가 이가 되고요. A는요 이분의 뭐 나와? 삼. 여기다 이분의 삼 제곱 삼, 삼 날라가고 B는 뭐 나오니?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두 개 뭐래? 뭐 하래? A에서 B를 빼랍니다. A 여기서 여기 빼래. 그 답 뭐 나오니? 일 나오겠죠. 정리해주고. 미안해. 좀만 집중 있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실력 up인데 백오십이 페이지 볼게. 백오십이 번. 실력 up인데 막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정의 때렸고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 조건 안 나왔지? 첫 번째 조건 에프엑스가 뭐랑 똑같아? 에프 마이너스. 이거 저번에 얘기했죠. 이거 무슨 함수야? 우함수. 우함수 기억나니? y축 대칭. 다른 말로 적분해서 우함수라고 얘기했죠. 그죠? y는 x제곱 같은 거. 근데 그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 대충 그려 그냥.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야. 대충 그리면 돼 그냥. 근데 y축 대칭이니까 이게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그리면 확률이 일이 돼야 돼. 그 영부터 이까지 확률이 뭐가 돼? 이분의 일이 돼야 돼. 그럼 여기를 이분의 일 되게 대충 그려 그냥 아는 거. 이분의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 여기가 이분의 일이 돼야 돼. 그러면 이분의 일하고 이 곱하니까 일, 이로 나누니까 삼각형. 아, 이분의 일 나오네. 그럼 이쪽도 이렇게 돼. 이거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보셔도 됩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정의됐고 y축 대칭이니까. 됐죠? 그 다음 봐봐. 지금 두 번째 힌트가 나와 있는데 두 번째 힌트가 얘는 그냥 가도 되지 않냐? x가 이분의 삼? 아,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구나. 왜 안 되냐면 여기서의 확률이 어떻게 바뀌는지 몰라. 여기서 확률이 어떻게 바뀌는지 몰라. 그 조건이 더 필요한 거야. 근데 이렇게 그리고 갈게. 그냥 이렇게 그리고 갈게. 원래 이렇게 그리고 가면 안 되는데 어, p가요 이분의 삼부터 요걸 한번 봅시다. p가 이분의 삼부터 x가 이까지 확률하고 음. 이게 오피 이거 숫자 의미 두지 마. 그냥 y축 대칭 이렇게 그냥 갈게 그냥 갈게 그냥. 여기서 안 맞아버릴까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여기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근데 얘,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게 확정이 안 돼. 영부터 x가 어디까지? 이분의 삼. 요거 확인하러 갑시다. 자, 영부터 이분의 삼.
이 확률을 내가 A라고 잡아볼게. 그럼 여기가 A로 잡아, 여기가 A가 되죠. 됐죠? 그럼 이거, 이거는 뭐가 되니? 이거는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 어, 여기 있네. 맞죠? 그죠? 아, 그럼 이렇게 잡아버리네? 끝났네요. 요거의 확률을 내가 A라고 잡아버리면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 오피. 음. 이 그래프가 잘못 그렸다. 그래. 요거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확률을 A라고 잡을게요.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그림이 말이 안 돼, 그죠? 근데 이분의 삼부터 x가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 확률이 여기다 오 배를 곱한 거랑 똑같아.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오에이가 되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안 돼. 다른 그래프로 그려져. 됐죠? 근데 그래프 크게 보지 마세요. 그런데 어차피 대칭이기 때문에 얘네 두 개 더한 거 확률은 뭐가 돼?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가 돼? 육 에이는 여기가 일이 될까? 육 에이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 A가 뭐 나와? A가 십이분의 일이 나와버려. 됐죠? 그러니까. 그럼 얘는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어디까지? 영까지도 여기 확률이 뭐가 돼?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오에이가 되는 거야. 근데 뭐 구하래? 이거 구하래. 확률 구하래. 절대값 x란 애가 뭐보다 작을 확률? 이분의 삼보다 작을 확률. 얘 풀어주면요. P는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부터 x가 어디까지야? 이분의 삼까지 확률이 되겠죠. 그럼 어디가 되니? 여기죠. 이에이가 답이네. 근데 이에이인데 A가 뭐래? 십이분의 십일이야. 그럼 다 확률 뭐야? 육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 답이 육분의 일입니다. 여기까지.